꽂혀가지고 이씨. <laughs> 근데 악몽은 뭐였어요? 아, 그 악몽, 아, 지금 또 기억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, 이게 제가 어제 심야괴담회를 보고 생각보다 너무 무서워서 제가 악몽을 꿨는데요. 근데 누가 나를 괴롭혔어, 꿈에서. 근데 남자분이었거든요? 그게 나를 약간 좋아해서 괴롭힌 그런 느낌 뭔지 알아요? 그래서 약간 좀 무서웠어. 아니요, 초딩식 괴롭힘이 아니야. 약간 뭐랄까? 좀 약간 다크, 좀 어두운 내용의 괴롭힘이었어요. 예, 약간 좀 뭐랄까? 막 집착? 굳이 따지면?
줄 서 어디서 새치기야.
<laughs> 아니, 메네라 느낌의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좀 집착을 해가지고 좀 계속 나 없으면 안 돼. 너는 막 나랑 같이 살아야 돼. 뭐 약간 뭔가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이었어. 그런 공포? 가수는 시집 갔구나. 뭐야? 무슨 얘기야? 아, 그거 그 뭐야? 어제 <laughs> 얘기한 그건가? 아, 맞아, 맞아. 그게 생각보다 기억에 남았나? 그게 자꾸 그런 악몽을 꾼 거예요. 근데 원래 꿈에서 뭐 이성이 나오는 경우는 진짜 흔치가 않은데 꿈에서 그래가지고 저 되게 놀랐습니다. 꿈에서. 야, 여러분이 저주 인용한 거 아니죠? 얘들아, <laughs> 여러분이 사키는 나만의 사키야. 사키는 영원히 하꼬여야 돼. 막 약간 이런 거 아니지? <laughs> 그런 무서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말원이 없겠지? <laughs> 그니까 나작스, 약간 나작스, 생각해보니까 약간 나작스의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. 지금 생각해보니까 뭐 약간 그런 느낌.